간단한 문제 삼십 초 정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문제였죠? 일단은 표준형으로 정리가 되어 있고 플러스 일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해서 그림을 그린다고 하면 이 대각선으로 주어지는 직선, 그것이 바로 점근선인데 그것이 이엑스인 경우네요. A분의 B가 바로 점근선의 기울기 이입니다. 한편 주축의 길이가 육이죠? 직사각형 바깥쪽으로 쌍곡선을 그리면 된다고 했기 때문에 주축의 길이 이에이입니다. 자, 그림을 좀 정리해서 그려보았고요. A는 마이너스 삼, B는 플러스 삼, 기울기가 이가 되기 위해서 B는 육이군요. 따라서 대략 이와 같은 그림이 그려지면서 초점 간의 거리, 초점은 이와 같은 직각삼각형을 이용하자고 했었죠. 삼, 육에 삼 루트 오입니다. 따라서 그렇게 구한 C를 여기에 옮겨 놓으면 되기 때문에 삼 루트 오, 마이너스 삼 루트 오, 초점 간 거리는 육 루트 오가 되는군요.